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많이 있어요. 뭐 하나님 앞에 예배도 잘 드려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예물도 잘 드려야 하고 또 여러 가지 모범적인 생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신앙생활하면서 불평만 해보세요. 불평하면은 은혜가 되지 않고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누가 되고 또 서로의 마음에 상처만 받고 또 하나님도 기뻐하시지 않아요. 애굽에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광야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할 때가 있었어요. 그 불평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서로 그냥 물고 뜯고 하면서 결국은 파멸의 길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이 추수감사주일에 하나님 앞에 더 우리가 감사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일 절을 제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하느냐? 첫째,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만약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에게 오늘 임하지 아니했더라면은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만약에 죄 짓는 대로 우리를 채찍하고 죄 짓는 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징벌하신다면은 눈으로 범죄했으니까 눈을 뽑아야 되고, 입으로 범죄했으니까 혀를 뽑아야 하고, 손으로 범죄했으니까 손을 잘라야 하는 그러한 지경까지 갈, 갈 수밖에 없지만은 여호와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인자하시기 때문에 오늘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를 잘 압니다. 맏아들은 부모님과 함께 아름답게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은 자기에게 오는 분깃을 달라고 하여서 세상에 나가서 흥청망청 탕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어떠합니까? 그 아들이 분명히 돌아올 것을 아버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아버지는 대문 앞에 나가서 그 아들이 돌아올 것을 바라보면서 멀리 산 너머 분명히 자기 아들이 올, 올 줄 알고 바라보며 내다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아들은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아요. 때로는 하나님이 삼십 년 동안 우리를 기다리고, 때로는 하나님이 칠십 년, 팔십 년 내 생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는 이 사실 앞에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 시편 백칠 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성도가 감사하는 길만이 올바른 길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길이 있어요. 넓은 길도 있고 좁은 길도 있어요. 또 세상에는 높은 길도 있고 낮은 길도 있어요. 예수님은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좁은 길로 가는 삶이 뭐냐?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는 길이 좁은 길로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오늘 첫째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그 다음에 삼 절에 동서남북 각 지방으로부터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것은 내가 속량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쉬운 말로 바꾸면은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나는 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언제나 우리는 죄인이었어요. 만약에 백삼십 년 전에 한국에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전하지 아니했더라면은 오늘 우리는 죄 가운데 빠져서 영원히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선교사님들을 보내서 우리가 복음을 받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불렀던 이 백칠 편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찬송으로 드렸던 귀한 말씀이에요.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는 광야에 나왔습니다. 홍해를 건넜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감사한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나에게 한번 접목을 시켜봅시다. 우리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늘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그 하나님인데도 내 자신이 구원받음에 감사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늘 불평하며 살아왔다고 하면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감사하는 <clears throat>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어떻게 주셨으니 내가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내가 받았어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서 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의 제단에 나와서 우리 장로님, 권사님, 모든 성도들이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속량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예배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은혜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되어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주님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둘째로 목사가 된 것이 참으로 감사해요. 서른한 살에 목사를, 목사 안수를 받고 평생 목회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목사로 세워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하나는 은퇴한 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장 목사님과 또 같이 선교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도 감사하고요. 더욱이 감사한 것은 클레어몬트 한인교회에 나와서 우리 존경하는 신용준 목사님을 통하여서 매주일 은혜 받고 내가 이 교회 성도로 아내와 함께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에 하나님 앞에 또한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제게 좋은 가정도 주심을 감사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제게 건강도 주심도 감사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좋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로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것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십시오. 주 안에서 형제 자매 된 것에 감사합니다. 합시다.
주 안에서 형제 자매 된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형제자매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광야 생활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광야에서 방황했어요. 여러분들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까지 하나님이 만약에 직선으로 스트레이트로 가게 하시면은 며칠 걸릴까요? 일주일이면 가요. 일주일이면은 애굽에서 나와서 분명히 분명히 괜찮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일주일이 아니고 얼마요? 일 년? 아니요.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뺑뺑이 돌렸어요. 우리 목사님들 성경 연구해보면 알지만은 그 사십 년이 어떠해요? 왔던 길을 되올라갈 때도 있어요. 동서남북으로 그냥 하나님이 광야를 돌게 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기 위하여서 사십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하나님이 훈련시켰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했다고 그랬어요. 분명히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방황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오 절에 가서 보면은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우리 몇 주 전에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신 말씀 가운데 나오지요. 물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그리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 원망을 들으시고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서 먹게 하여 주셨어요. 오늘 사모님이 주신 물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때를 맞춰서 주시니까 할렐루야, 너무 감사한 것이지요. 그 다음에 육 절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뭘 했다고요? 기도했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길을, 자기들은 방황했고 자기들은 물을 찾지 못하여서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성도가 마땅히 해야 할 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 위하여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하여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요. 기도는 종류가 많아요. 부르짖어 할 수도 있고 조용히 묵상하면서 할 수도 있고 때로는 혼자 중얼거리며 기도할 수도 있어요. 어떠한 기도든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또 칠 절에 보면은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자, 오늘 여기에 나타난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말씀을 종합적으로 나에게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고 이민을 왔어요. 제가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열하루 날 미국에 올 때요. 그때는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왔습니다. 그때는 미국 가면은 다시 못 볼 줄 알았어요. 지금은 부부가 같이 오고 가족이 다 오지만은 옛날에는 혼자 오는 것도 비자 받기가 얼마나 힘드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해 주어서 우리가 모두 다 이 땅에 와서 살고 있어요. 오늘 말씀처럼 때로는 광야길에서 방황하는 것처럼 살아왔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미국에 왜 왔느냐고 물으면 모두 다 대답하기를 자녀교육, 둘째 좀 잘 살아보려고 미국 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보면은 내 욕심 때문에 왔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인도해 주었어요. 살아갈 길을 몰라서 방황했어요. 때로는 뉴욕에 살다가 엘에이 살다가, 때로는 클레어몬트 살다가 또 포모나 가서 살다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 우리가 살아왔어요. 그 다음에 오 절에 나온 말씀처럼 주리고 목이 말라 우리의 영혼이 내 안에서 피곤할 때도 있었어요. 너희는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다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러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아까 우리 목사님 하신 말씀처럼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시간 우리가 광야 생활과 같은 이민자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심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추수감사절은 청교도들이 이 땅에 와서 그들이 첫 번째로 추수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고 해서 추수감사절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떠나면서 배를 타고 이제 신대륙을 향하여서 오는 과정 속에서 그들이 스스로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일곱 가지 감사의 기도 제목이 있어요. 첫째 하나는 백팔십 톤밖에 되지 않는 작은 배라도 주셔서 이 작은 배를 타고 <clears throat> 항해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작은 배예요. 그 작은 배를 타고 갈 수 있는 것도 감사. 두 번째 감사는 평균 시속 이 마일로 백십칠 일 동안 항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약에 배가 더 빨리 갔더라면 파손했을 거예요. 그러나 평균 시속 이 마일로 천천히 가는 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시켜봐요. 여러분들 고속도로에 나가면 많은 차들이 싱싱하고 달립니다. 나이가 육십이 되면 육십 마일로 달린다고 하잖아요. 인생이. 칠십이 되면 인생이 칠십 마일로 가요. 지금 저는 칠십 마일로 달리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때로는 천천히 가는 것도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가 천천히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남은 생애를 살아갈 때에 그것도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감사는 뭐냐? 항해 도중에 두 사람이 죽었답니다. 그런데도 배 안에서 남자 어린아이가 하나가 태어났음에 감사했습니다. 두 사람은 죽었어요. 그런데 어린 생명 남자아이가 태어난 것에 하나님 앞에 그들은 배 안에서 감사했습니다. 네 번째로 폭풍으로 큰 돛은 부러졌지만 파손되었지만은 작은 돛으로 노를 저어가며 올 수 있었던 것도 감사했습니다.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큰 돛은 부러졌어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큰 기대와 이상이 미국 생활하면서 이루어지지 못하였어요. 그것으로 인하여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박사학위를 따야 되는데 못 땄다고 해서 거기에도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거기에도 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압니다. 다섯 번째로 여자들 몇 명이 파도에 휩쓸렸으나 다행히 구출된 것을 감사했습니다. 여성들은 약하기 때문에 파도에 휩쓸려서 그냥 물속에 빠져들어갈 때에 그들이 줄을 던져서 그 여성들을 구해낸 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여섯 번째 감사는 <clears throat> 인디안들의 방해로 상륙할 곳을 찾지 못했으나 결국은 호의적인 인디안을 만나서 청교도들이 무사히 항구에 도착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는 것이죠. 일곱 번째로 고통스러운 삼 개월 반 항해 중 단 한 사람도 불평하는 자가 없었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가 되고 하나님 앞에 연합하여서 그들이 믿음으로 나왔을 때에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신대륙인 이 땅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광야 생활과 같은 이 땅에서 우리는 어떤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아까 불렀던 찬송같이 장미꽃도 감사하지만은 때로는 가지가 있음을 감사, 기도가 응답된 것도 감사하지만은 때로는 응답되지 아니한 것도 감사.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생각해 보면은 불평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 감사합시다. 하나님 앞에 나가면은 감사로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칠 절에 주신 말씀처럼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결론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광야에 나왔을 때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당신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세 가지 절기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첫째 하나는 맥추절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맥추절은 봄에 있는 절기입니다.
맥추절은 칠칠이 사십구, 사십구 일 동안 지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칠칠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사십구 일 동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루 빠진 오십 일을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 이 장에서 오순절날에 성령이 임하게 하심으로 초대 교회가 탄생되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하루가 빠져있는 것 같아요. 때로는 하나가 모자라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자람의 하나도 마지막에 채워주시고자 하시는 계획이 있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삶 속에 하나가 모자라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면은 하시면은 모든 일이 형통하고 잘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 절기가 초막절이에요. 초막절은 뭐냐 하면은 광야에 나와서 마땅한 집이 없잖아요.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초막에서 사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텐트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광야 사십 년의 초막절의 생활을 잊지 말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절기가 되면은 그날 초막을 쳐놓고 그때를 생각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아이들 집에 가보니까 텐트가 집 안에 있어요. 왜 텐트를 집 안에 있느냐 하고 보니까 큰 집을 놔두고 리빙룸, 큰 리빙룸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아이들이 그 속에 가서 잠을 자는 거예요. 물론 아이들이 뭔가 새로운 사실 앞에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는 의미도 있지만은 저는 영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초막절에 텐트를 쳐놓고 그 속에 살면서 옛날을 기억하고 감사했던 그 신앙이 이런 모습이 아니겠는가 하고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 절기가 있어요. 바로 오늘 추수감사절과 같은 절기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수장절이에요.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수장절에 관한 말씀이 나와요. 그 수장절은 뭐냐? 한문으로 수장절 하니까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쉽게 말하면은 곡물을 추수해가지고 저장한다 이 말이에요. 창고에 저장하는 그 절기가 수장절이에요. 그러면 그 수장절이 언제냐? 바로 지금 가을 추수감사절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 수장절을 지켰어요. 지키면서 수장절에 세 가지를 또한 했어요. 첫째 하나, 들에서 곡식을 추수하여서 들판에서 십의 일조를 구분, 구별해요. 예를 들어서 곡식을 섬으로 열 섬을 했다. 그러면 그 중에 한 섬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제가 어릴 때 시골 교회에서 자랄 때 시골에서 추수감사주일을 지킬 때 이렇게 해요. 들판에서 옛날 우리 어른들은요, 진짜 들판에 농사 짓고 벼를 수확하면은 들판에서 그대로, 그대로 십일조를 떼가지고 하나님 앞에 교회로 지고 와요. 이것이 옛날 추수감사절 본래의 신앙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십의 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것이 뭐냐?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 들어온 예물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돌릴 것은 제사장에게 돌리고 나머지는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줬어요. 그리고 우리 옛날 초대교회 보면 우리 한국교회도 이웃의 추수감사절이 지나고 나면은 이웃의 떡해온 떡을 이웃 집집마다 다 돌려주어요. 이렇게 과일이 들어오면은 과일을 분배해서 우리가 먹는 것이 아니라 이웃 사람들에게도 과일을 다 돌려주고 그렇게 했던 절기가 추수감사절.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은 뭘 했느냐? 뭘 했느냐? 중요합니다. 나에게 부채가 있는 사람. 예를 들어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저 사이에 돈거래는 없지만은 예를 들어서 제가 목사님에게 천불을 빌렸어요. 그런데 몇 년 동안 그것을 못 갚았어요. 그런데 추수감사주일이 딱 됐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이 오늘부터 이제 천불을 안, 갚, 안, 안 받겠습니다. 탕감해 줬어요. 그러면 탕감 받은 자가 어때요? 너무 즐겁고 기쁘잖아요. 항상 머릿속에 그 천불이 남아있었는데 탕감 받았어요. 이것이 뭐냐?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시고 탕감해 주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탕감해 주면서 성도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믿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결론의 말씀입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를 감사할지로다. 구 절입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시리로다. 좋은 것으로. 이 마지막 팔 절 구 절에 있는 말씀이 무엇을 가르치느냐 하면은 하나님은 더 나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더 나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 지금은 우리 교회가 여기에서 예배드리고 있지만 하나님이 이 교회를 부흥시켜서 더 나은 것을 주시려고 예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보다 더 나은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다.
내 인생에 있어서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다.
맞지요? 오늘이 가장 젊어요. 우리 장로님 오늘이 가장 젊다니까 내일 되면 또 늙어져요. 오늘이 가장 젊어요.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은 더 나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셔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주시는 것이 뭐냐? 더 나은 본향을 예비해 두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제 우리가 이 땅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한 천국을 하나님이 더 나은 고향, 본향을 준비해 두셨어요. 그곳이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고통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실패가 있고 좌절이 있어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나은 본향이 기다리고 있음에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 감사하고 오늘 이 복된 주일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감사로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